자, 요거 사주를 먼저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 용신을 뭘 잡았어요? 지금 이렇게 토가 왕하죠. 그래서 이거는 설기가 왕하니까 이거를 우리가 화가 병화가 이거를 금음해자 어둘 해자 쓰거든요. 회화가 됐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화가 진토월이면은 회화되면 많고 습기가 있으니까, 술토는 건토니까 회화되면 조금 적죠. 그래서 병화 술월이면은 병화의 광희가 회화됐다, 가려져 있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갑목 용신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 거예요. 용신은 갑목이다. 자, 이거 굳이 격으로 논한다면 무슨 격으로 논해야 돼요? 격은 그 정격이라는 것은 월지 기준 해가지고 월지에는 신정무가 들어와 있죠. 여기에는 신금, 중기에는 정화, 정기에는 무토가 들어왔는데 정기가 지금 여기 떠 있죠. 그렇죠? 정기가 월간에 떠 있고 신금 정재가 떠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정격으로 논한다면 식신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변격으로 논한다면 식신생재격이 되는 거예요. 식신생재격이 됐을 적에 일주가 뭐예요? 유기한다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일주와 같은 화의 기운이 있는 걸 유기라고 그러죠. 식신생재에서 유기가 되면은 이거는 갑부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얘가 술토가 이제 묘궁이라 이 병화가 기세가 약한데 옷을 반화 화국이 들어와 가지고 병화를 생해주니까 요 녀석 이제 장명해달라고 왔는데 지 아버지 그 있잖아. 그 피리 불던 사람. 그 기억나? 그 출판 기념회 때 퉁소벌레다가 안 돼가지고 웃긴 사람 있었잖아.
전 출판기념회도 안 갔어요.
뭐 안 왔지. 그 사람 손주인데 내가 보니까 그래도 재물복은 있어. 그래서 요거는 식신생재격은 일간이 왕하건 약하건 간에 부자사주더라고 보니까 항상 식신생재격이 그래요. 그래서 나는 최소한 얘가 몇백억 재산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그거를 우리가 기문둔갑으로 이제 풀어보자는 얘기예요. 천반수 지반수가 어떻게 돼요?
2, 8.
갑에 1, 병이 3, 무는 5, 신은 8.
2, 8.
예?
8하고 2.
천반수 8에 지반수 2요.
천반수가 8, 집안수가 2, 자축인묘 진사 5, 미신 9, 술 11, 자축 2, 20, 29, 9, 3, 27, 2 맞았어요.
8. 지반수 2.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기문은 저 귀신들이 들락날락 하는 학문이라 잠깐 정신 잘못 차리면 옛날에 조선시대 때는 미쳐서 선비들이 기문둔갑해라 산속에 들어갔다가 미쳐서 나오고 그랬다는 거야. 야, 이놈이 사주가 참 좋거든.
어찌나 경주 없다가 내셨어요?
아니 그런데 오늘 그래서 다시 풀어본 거야. 이거 그 저 오신의 집안에 어떻게 뭔 공덕을 쌓다고 이렇게 손주놈이 이렇게 사주가 좋은 놈이 나오지? 참 묘한 거야. 자, 여러분들이 육신을 먼저 붙여봐봐요. 우선 육신만 먼저 붙여보라고. 8번에 있다 따지고. 다 파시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거는 사주인데, 사주를 갖고, 원래는 이 사주하고 기문을 원래 비교해 보는 건 아니야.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편의를 돕기 위해서 사주를 먼저 해놓고 기문둔갑을 하는 건데, 이 기문둔갑을 갖고 사주를 뽑아내야 되는 거지, 사주를 갖고 기문둔갑을 뽑아내는 건 아니란 얘기지. 자, 그러면 우선은 육신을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은 동한 거는 지금은 중국에서도 동했단 말이에요.
자, 세궁은 일진궁에 당연히 동하고 중궁 동하고, 그 다음에 축이니까 여기 간궁이 동했죠. 술이니까 지금 여기 건궁이 동하고, 신이니까 지금 어디야? 일진궁이 동하고, 오화니까 여기가 동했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세궁이 집안수가 사금이죠. 이 권토궁은 그 오행이 뭐예요? 오행이 토죠. 토생금대가 세궁이 왕하죠. 세궁이 왕한데 식신궁이 동하고 재기궁이 동하죠. 그러면 식신생재격이 됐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부자사주야. 오늘 이름을 져주느냐고 이 사주가 아주 만만한 사주는 아니더라고. 요거 아주 아주 똘똘한 놈 하나 놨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사업가의 재가 지금 정재가 동한 게 아니고 재기가 동했잖아요. 재기가 동했으니까 이건 사업가의 재잖아요. 재성이 굉장히 왕하죠. 그러면 식신이 생재가 돼서 중국의 관을 생해죠. 그러니까 이놈은 돈을 벌어가지고 시장이나 도의원, 국회의원까지 나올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앞으로 제대로 커나간다면. 그런데 문제는 이제 5호 여기 천강이 떠 있죠. 5호 천강은 흉한데 천지반수 이거 10, 12 뜬 거는 길한 거예요. 인성에 10, 12 떴으니까 이 사주를 보면 얘가 갑목이 인성이 용신이잖아요. 두뇌가 뛰어나잖아요, 이놈이. 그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지금. 편인이 천반수 10, 지반수 10은 요거는 화할 화자 해가지고 평화 화자 쓰는 거예요. 요 화자 써가지고 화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길하다고 보는 거예요. 정재가 있으면 돈을 많이 벌고 인성이 있으면 머리가 출중하고, 그러면 중궁하고 어떻게 돼 있어요? 관인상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재물을 바탕으로 이놈이 시의원 나온다, 도의원 나온다, 뭐 시장 나온다 하는 위치까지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아주 사주가 좋더라고요, 이게. 그런데 이제 여기 정인이 5호가 꼈으니까 이런 경우는 육친관계를 보면 이제 지 어머니로 논하는 거고, 천강살이 갔으니까 부부 이혼수가 좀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지 부모 이혼수가 들어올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정인이 5호 천강이 낀다 그러면은 편인으로 바뀌어 들어가니까 사고 질병수가 들어오겠다. 그러면 사고 질병이 언제 들어오느냐 하는 거는 대운을 맞춰보면 그 시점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알겠어요? 얘기하는 걸 전부 다 잊어먹으면 안 돼. 전부 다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대운을 붙여보세요. 9월 10일이면 음돈으로 들어가죠. 음돈은 역행으로 들어가니까.
45세까지만 해봐요. 여러분들이 집안수까지만 해봐요. 45세가 어디 떨어져요?
친구,
응?
친구.
응. 거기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여기다 놓으라고. 여기다가 가르쳐준다 하라니까.
아,
내가 여기다 쓰는 건 다 이유가 있어서 쓰는 거야. 여기는 또 붙여나갈 게 많아.
그래.
이놈이 41세, 45세면 지부모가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테니까, 아 그러면 부모가 이혼수는 좀 짓고 사하고 질병수가 들어온다고 봐야 되는 거죠. 자, 또 봅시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팔문신장을 붙여나가 보세요. 팔문신장은 지금 음둔국이니까 병신이잖아요. 갑자울주 병인, 정무진기사, 경호심 임신, 계획합설 의뢰, 병자정주 무인, 김영진 신사, 이먹음의 갑신, 을유병술 정해, 모자기적 경인, 신무인증계사, 갑오음이 병신. 여기 진궁에 떨어지죠? 진궁의 생문. 야, 요놈은 제가 왕한데도 이렇게 머리가 좋은 그로 나오네. 아, 참 묘하네 그거. 자, 팔문신장 적어놨어요?
네.
지금 일간지가 병신 아니요. 자, 여기서는 지금 팔문신장에서 제일 흉한 게 뭐예요?
차분하고,
제일 흉한 거는 사문이 제일 흉하죠. 그 다음에 경문, 그 다음에 상문, 그 다음에 두문. 흉한 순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두문은 막힐 두자고 상할 상자인데 상문이 더 흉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흉한 거 1순위는 사문, 2순위는 경문, 3순위는 상문, 4순위는 두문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병신이 어느 순 중에 있어요? 병신 손으로 짚어서 왜 해가지고 자꾸 그렇게 보면 어떡하냐. 여기다 짚어보라고.
네, 저 갑오신지.
응?
자꾸 외워야지. 갑오순직이면 공망이 어디요?
가보는 지나고서.
진하고 사가 공망이죠?
네.
진사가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선궁. 여기 선궁이 공망이죠? 자, 봐봐요. 요 상관도 요거는 흉신이고 삼원도 흉문이죠. 이것이 공망이 됐으니까 얘 사주가 아주 기가 막히게 흉한 것들이 감춰지고 보니까. 그 다음에 봐봐요. 정인의 생문이 꼈죠.
네.
편인의 계문이 꼈죠. 그 다음에 식신은 뭐예요? 이거 햇볕경자가 들어왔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주 길면 길게만 떴어 지금. 응? 아이고, 여기 세궁에다가 휴문 또 길문이 떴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거는 일간지 기준해 가지고 공망을 12지지 정의 궁. 여기 감궁에서부터 자충이며 진사오면 신우술엘로 돌아가는 거는 12지지 정의 궁이라고 하고, 요 궁 안에 괴궁수리, 요걸 괴궁수리라고 하는데 1, 2, 3, 4, 9궁 정의도상으로 들어가는 거는 9궁 정의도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망 붙이는 거는 12지지 정의 궁에다 붙여라. 12지지 정의 궁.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누구라도 공만 있다는 거죠.
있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길면 길게 갔던데 공망이 되면 허사가 되는 거지.
허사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12포태 붙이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공망 붙이는 거 오늘 처음 배웠고, 12포태 붙이는 거는 사주의 일간 기준이 아니에요. 일진궁의 집안수를 기준하는 거야. 그러면 일진궁의 집안수 사금은 뭐예요? 지지로는 유금이 되고 천간으로는 신금이 되죠.
음, 음.
천간으로는 신금이란 말이에요. 신금은 포가 어디 떨어져요?
요,
묘에 떨어지잖아요. 묘, 역행이니까. 인, 추, 자, 해, 술, 유, 신, 미, 오, 사, 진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요게 포, 포, 태, 양, 생, 욕, 대, 건, 왕, 세, 병, 사.
묘, 인, 축, 자, 해, 술, 유, 신, 미, 오, 사. 에? 하나 빠졌나? 포태, 양생, 욕대, 건왕, 세병, 사, 묘. 진이 묘. 12포태는 사주 원국의 일간이나 일지를 갖고 논하는 게 아니고 세궁의 집안수, 세궁의 집안수를 천간으로 바꿔서 포태를 붙이는데 이건 음포태죠. 음포태니까 역행으로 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묘에 포가 떨어지고 포태, 양생, 욕대, 건왕, 세병, 사묘, 묘, 인축, 자해, 술, 유, 신, 미, 오, 사, 진 이렇게 들어가죠. 요거를 붙이는 거는 12지지 정의 궁에다가 붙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묘가 들어왔죠. 묘가 어디 들어와 있어요? 여기 떨어져 있죠. 여기다가 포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행으로 들어가니까 포, 태, 태, 여기는 궁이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포, 태, 양, 생, 욕. 그 다음에 관대 같이 들어가죠. 걸러, 제왕, 왕, 그 다음에 쇠가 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병, 그 다음에 사하고 묘가 같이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그 사주에서 반드시 외워야 될 게 여러분들이 육십갑자를 외워야 돼. 육십갑자를 외우고, 그 다음에 그 공망 붙이는 거 외우고, 그 다음에 12포태 붙이는 거, 12신살 붙이는 거는 여러분들이 사주 공부했으면 기본적으로 그거는 외워둬야 돼요. 요게 포태 붙이는 게 기존의 책들하고 조금 한 칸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내가 연구를 해보니까 이렇게 붙이는 것이 정법이야. 어떤 책을 보면은 포가 여기 떨어지기도 하고 여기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포태를 붙여나가라는 얘기예요. 그럼 포태가 왜 중요하냐면 기문둔갑이 이 구궁이 전부 다 뭐예요? 풍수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풍수 자리를 봤을 적에 만약에 여기는 사묘가 떨어졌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놈은 요 공이 지금 공망이 됐는데 공망이 사묘가 떨어졌으니까 길하게 들어간 거예요. 만약에 세궁이나 아니면 식신궁에 사묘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길변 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흉한 거를 묘하게 지금 비켜나갔다 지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 기문둔갑, 요 사주가, 얘 사주가. 자, 여러분들이 이제 8개를 붙여보세요. 8개는 2번 궁이니까 곤궁이죠. 곤삼절이니까 일상생기, 이중천의, 삼화절체, 사중유혼, 오상화해, 육중복덕, 칠화절명, 팔중 귀혼. 자, 이제 12신살 붙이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여기다 마저 여러분들이 태울 구성을 붙여보세요. 음둔국이니까 곤궁에서 갑자를 시작해서 병신까지 세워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음둔국이니까 갑자, 그 다음에 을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건궁에 떨어지나 한번 봐봐요.
맞아요.
건궁에 떨어지죠?
네.
건궁에 태월을 붙이고 역행으로 들어가 가지고 5번에 섭재가 들어오고 손궁에 헌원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진궁에 초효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곤궁에 천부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감궁에 청룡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함지, 그 다음에 태음, 천후. 야, 이거 참, 요놈 아주 여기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10, 12, 10, 12, 10, 12 아주 그 화할 평화 화자 써가지고 화격을 해가지고 좋은데, 편인이 계문을 대동하고 생기를 대동하고 태음을 꼈죠. 전부 길문 길게 길장이 전부 다 떴잖아요. 이런 경우는 애가 머리가, 아니 근데 어떻게 식신생재가 됐는데 이렇게 그 머리가 좋게 나오냐 이거지 지금. 응? 우리가 사주로서는 지금 갑목이 지제 통근이 못 돼 있잖아. 약해 보이잖아요. 그럼 기문으로 보면 얘가 아주 수재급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잖아요. 그 기문이 정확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두리뭉실하잖아. 이거 갑목이 용신이니까 머리는 좀 있겠구나 하지만은 이걸 보니까 아주 세세하게, 아니, 계문에서 생기에서 태음이 좀 전부 다 길한 개만 떴잖아요. 그래서 아주 두뇌가 좋고, 그 다음에 청룡은 재관을 담당하는데 정지에 지금 청룡이 떴잖아요.
네.
재기는 상문하고 그 다음에 뭐야,
절취.
절체가 떴지만 지금 태을이 떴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일간궁이 왕하니까 재관을 재하고 그 재기를 전부 다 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주 중궁에 중중에 재가 뜨든지 식신이 떴으면 더 좋은데, 중궁에는 관이 떴으니까 재상관이 되잖아요. 목생화 돼가지고 재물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얘가 명예를 얻는다. 시의원, 도의원, 시장, 국회의원까지도 갈 수 있겠어. 내가 보니까. 근데 이제 요게 고비지. 요거를 이제 요게 지금 화해하고 섭자가 떴잖아요. 요 고비를 이제 어떻게 넘어가느냐 지금. 자, 요 고비는 평생국으로 봤을 때 41세부터 45세고, 우리가 태세로 봐서는 묘목이 떨어지는 거, 기묘년, 정묘년, 그죠? 그 다음에 을묘년, 그러니까 항상 위험한 거야. 12년마다 한 번씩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41세부터 45세에 있으니까 요때만 탈이 난다 하는 게 아니고 행년이 여기 떨어지든지 태사가 묘 을묘년도 묘가 여기 떨어지죠. 그때는 위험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 지엄마가 요즘 젊은 여자들인 거 생각하겠어. 얘 지엄마가 30대 이제 초반 될 텐데 이런 거 생각이나 하겠냐고. 잘 안 키우겠지. 그러면 이제 화학이 닥쳐오는 거지. 천강살은 제일 흉한 살이니까. 모든 게 다 완벽한 건 없어. 다 일장일단이 있어. 응? 이해가 돼요? 자, 2분 쉬었다가 이제 12 신살 붙이는 걸 우리가 공부하자고요.